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 딜러, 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네, 차량 소개로 인사를 드립니다. 양심카 딜러 황윤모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가져온 차량은 조금 특별합니다. EQ900인데요. 기존에 보시던 차량은 조금 색다른, 지금 양심카에서 판매되는 EQ에서도 보시지 못했던 차량으로 가져온 차량입니다. 그래서 조금 기대를 가지시면서 외판부터 살펴보실 텐데, 제가 지금까지 조금 영상이 더뎠던 점은 가지고 올 차들이 정말 무궁무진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EQ900 기다리시는 분들이라 그러면 양심카 영상 기다려주시면 나중에 꼭 원하는 차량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지금 보여드릴 차 간단하게 상세 설명부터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차량명은 EQ900입니다. 네, 워낙 양심카가 잘 팔고 안전하게 잘 파는 양심카 EQ900이고요. 연식은 2017년식입니다. 2017년에 키로수는 약 12만 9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요. 등급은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입니다. 옵션 사항은 제가 차츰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지만, 네, 프리미엄 럭셔리답게 가지고 있는 옵션들 충분히 가지고 있는 그런 차량이 됩니다. 신차 가격은 약 9,400만 원이고요. 색상은 외장 색상은 블랙, 네, 검정 색상으로 나갑니다. 연료는요, 휘발유입니다. 연료는 휘발유를 사용하기 때문에 3800cc 가장 무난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판매 가격은 조금 이따 알려드릴 거라고 항상 말씀드렸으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을 해주시고요. 이 차량의 특징, 이 차량의 또 하나의 특징이 뭐냐면 양심카든 EQ를 구매하는 여러 군데에서든 보실 수 없었던 색상의 차량이라고 한 번 더 강조를 드리면서 이거는 조금 이따가 영상으로 계속 한번 만나보시고요. 이 차량은 특히나 또 완전 무사고 기준을 가지고 있는 차이기 때문에 네, 보증기간이 지났어도 확실하게 저희들이 보장하고 시운전까지 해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어떠셨습니까? 지금 양심카가 굉장히 오랜만에 차량을 가져왔기 때문에 기대를 잔뜩 하고 계실 텐데 처음부터 실망시켜드리지 않을 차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되고요. 내일부터 계속 차츰차츰 EQ900 영상은 올라갈 텐데 이 차량은 아마 올라가자마자 굉장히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예상을 하는 차량이었습니다. 가져오기도 굉장히 힘들었기 때문에 엄선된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영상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심카에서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 올리는데 저도 약간 어색할 수 있으니까 조금 더 분위기 있게 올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외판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기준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 네, 앞쪽에 프리미엄 럭셔리답게 네, 스마트 센스 팩과 around view 카메라 달려있는 거 보실 겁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이기 때문에 본닛의 상태, 스톤 칩 이런 것들 거의 보이지 않는 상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저희들이 이 차를 가지고 온 목적은, 특징은 딱 하나 드러나는 게 있습니다. 그거는 실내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리고요. 잠깐 잠깐 드러나는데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에 휠 상태와 타이어 tread는 전반적으로 양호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셔서 이런 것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 tread는 조금 마모가 되긴 했지만 한 30%에서 한 40% 사이는 되는 걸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는 검정색의 외장 상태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기존에 보시던 거에 대한 외장 칼라 그리고 이런 문콕의 흔적들 같이 보셔야 되는데 전혀 없는 상태로 오늘 아침에 가져왔던 따끈따끈한 차량이라고 한 번 더 강조를 드리는 부분이고요. 네, 이 19인치의 터빈 휠을 장착하고 있기 때문에 EQ900만의 느낌을 조금 더 강조시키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뒤쪽의 휠은 조금은 생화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조금 생각을 해주시고요. 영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뒤쪽의 타이어 tread도 역시 조금은 더 남았네. 한 40%에서 50% 사이 왔다 갔다 하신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외판 상태는 완전 무사고 기준을 계속 가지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굉장히 훌륭한 모습들 나와져 있겠죠. 그리고 프리미엄 럭셔리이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는 항상 기본이라는 점 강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스마트 트렁크까지 함께 장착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H트랙 가장 중요하죠. 4륜이 들어가 있는 H트랙 보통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EQ900은 정말로 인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인기가 많기 때문에 수요가 굉장히 많아서 지금은 가격 보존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시기라서 계속 양심카에서 조금 고객님들한테 빠르게 빠르게 EQ900을 선보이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래서 영상을 왼쪽으로 한번 따라가 보시게 되면 왼쪽도 마찬가지로 휠 스크래치가 굉장히 양호하죠. 그래서 터빈 휠, 무광 크롬 휠에 대한 모습들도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면도 외판 스크래치, 긁힌 흔적들 안 보이는 거 영상으로도 계속 저랑 같이 확인을 하시고 있을 텐데, 이런 부분들이 EQ900을 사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유리한 부분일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검정색을 타시는 분들은 조금 지루하다고 하실 분들이 있겠지만 검정색이 제일 인기 많은 이유는 그만큼 많이 판매되고 나중에 수요도 많고 이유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외장 상태는 합격점을 주고 싶은 양심카의 차량이었고요. 자, 이 차량은 계속 제가 앞에서 입 아프게 설명드렸다시피 실내 색상 엄청 중요하거든요. 한번 실내 색상 영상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심카에서 가져온 차량 오랜만에 가져왔는데 요거 소프트 클로징 빠질 수가 없겠죠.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소프트 클로징과 함께 한번 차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의 색상 가장 눈에 많이 띄시죠. 일단 우드 패턴의 색상의 조합이랑 실내의 색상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가져온 차량이었고, 이 차량은 특히나 나파 가죽으로 세팅되어 있는 디자인 셀렉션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러운 가죽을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져왔을 때 굉장히 놀랐던 점은 이 톤의 색상이 세 가지가 들어갑니다. 하지만 tone and tone이 아니라 tone on tone 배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따스한 느낌을 주고요. 일단 실내로 타기 전에 가장 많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들은 운전자의 시점일 겁니다. 운전자가 제일 많이 운전을 하고 다니고 차량 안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기 때문에 내가 탔을 때의 만족감들이 우선시 돼야 된다는 게 양심카의 생각인데, 그래서 초점을 맞추고 가져온 차량이니까 이런 부분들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자, 일단 문짝을 열었을 때 위쪽의 가죽은 브라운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려오시게 되면 우드가 밝은색의 톤이죠. 그래서 밝은색 톤의 나무로 또 마감이 되어져 있고요. 일단 12만 9천 킬로로 말씀드렸는데 그 실내의 키로수에 맞지 않는 실내의 가죽 퀄리티 이런 것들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손이 닿는 부분들 흔적이 많이 나지만 전혀 그런 부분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었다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문짝과의 색상을 모두 맞췄기 때문에 일체감도 한 번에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렉시콘 스피커는 당연히 기본적인 사양으로 들어가겠죠. 그리고 메모리 시트는 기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함께 엮여지는 부분들, 자, 전동 시트가 되겠습니다. 전동 시트는요, 아무래도 이 차량은 또 검정색이 아니기 때문에 버튼들이 더 눈에 띄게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 이것조차도 약간 반짝반짝거리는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이 차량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차의 느낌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들도 영상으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지만 안쪽에 조금의 가죽 사용감들은 있죠. 하지만 이런 부분 말고는 거의 가죽의 상태는 깨끗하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가죽 상태 그리고 차량 문짝의 상태 훌륭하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안쪽에 실내 옵션들 말씀드려야겠는데 Smart Sense Pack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측후방과 차선 유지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전동 트렁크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에서 보셨다시피 22way 22가지 방향으로 조절이 되는 뭐 side bolster라든지 허리 요추 지지대 전부 다 조정이 가능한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문 열었을 때 느낌 자체를 보시면서 이게 내 차가 될 차량이니 타셨을 때 느낌을 온전히 느끼시면서 실내를 한번 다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을 때의 키로수를 정확하게 알려드리자면 12만 9천 키로를 조금 넘었습니다. 그래서 12만대 EQ900은 모든 점검들을 all 점검을 받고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확인되고 가져온 차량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보증기간이 끝났지만 저희들 역시도 보증을 따로 해드린다 라는 점들도 한 번 더 고집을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기본적으로 내가 운전하면서 필요한 옵션들은 꽤나 많이 들어가 있는 옵션인데, 자, 고개만 조금 들어보시면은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이시는 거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Smart Sense Pack과 더불어 가지고 핸들에 들어가 있는 옵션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차간 간격 유지할 수 있는 옵션들 함께 들어가져 있고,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그 아까 문짝에서 상단부의 대시보드에 상단에 채택되어 있는 브라운 색상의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조금은 브라운 색상이 있기 때문에 조금 따스한 느낌을 주는 것도 한 몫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눈여겨보시고요. 자, 이 차량은 또 한번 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살짝 고개만 돌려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천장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베이지 시트로 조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의 밝은 느낌 자체를 굉장히 표현을 잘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하이패스 룸미러도 검정색이 아니라 베이지 톤으로 돼 있어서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을 가미를 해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전히 블루링크랑 하이패스 룸미러 설치되어 있는 거 당연한 옵션이겠죠. 그리고 기본 블랙박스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 보시게 되면 가죽 상태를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앉았을 때 팔걸이의 가죽 상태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전혀 흠집이 없고 뭐 때가 타거나 긁히거나 찢어진 자국 전혀 없다라고 한 번 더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원목의 색상도 이런 식으로 밝은 색상이랑 매치가 돼 있어서 차가 조금 더 커 보이는 느낌을 나타낼 수 있는 게 이 차량의 모습이네요. 자, 전반적인 차량의 실내 모습은 나중에 한번 썸네일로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보조석의 자리 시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파이핑된 가죽, 그리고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어 있는 이런 시트를 보시게 되면 굉장히 깔끔하고 광이 그대로 살아있는 모습 보실 거고요. 그리고 주름이 하나도 없습니다. 확실히 이 차도 운전자의 시점에 따라 맞춰서 사용했던 차이기 때문에 동승좌석이라든지 아니면 뒤쪽에 좌석은 거의 사용감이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의 옵션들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연결해서 말씀을 드리면 around view가 있겠죠. Around view가 이런 식으로 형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선명하게 칸이 있는 자리라든지 아니면 이런 식으로 화면을 동시에 보여주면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게 이 차량의 around view 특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내려오시게 되면 시계를 포함해서 공조장치, 패턴, 버튼들 전부 다 마련이 되어 있고요. 곳곳에 보이는 이런 베이지 색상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대비를 이뤄줘서 버튼이 딱딱 눈에 띄게 들어오는 것들도 사실이네요. 내려가시게 되면 변속기의 가죽 상태도 굉장히 훌륭함과 동시에 색상도 핸들과 동일하게 통일성을 보여주면서 확실히 이것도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 보여주고 있습니다. 통풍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런 것들은 전부 다 EQ900에서는 기본 사양들이니까 이런 부분들 조금 생략을 하고 일단 실내의 느낌을 더욱더 보여줄 수 있는 장소로 뒷자리로 이동을 해야 되겠죠. 뒷자리로 이동해서 이 차량의 매력을 한층 깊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훌륭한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틴팅이 되어 있는 썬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의 프라이버시에 대해서도 신경을 쓰신 전차주분의 이런 세심한 디테일이 엿보이는 차량이고요. 마찬가지로 운전석과 마찬가지 가죽의 tone on tone 배치 들어가 있는 거 세 개의 색상으로 마감이 되어져 있고요. 역시나 뒷자리도 가죽 상태는 굉장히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하셨습니다. 정말 거의 흔적이 보이지 않는 수준의 이 뒷좌석 팔걸이 부분들도 확인이 되실 것 같고요. 영상으로 다 보시겠죠. 그리고 이 차량은 좀 독특하게 이 차량의 마감 소재 자체도 다 브라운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존에 많이 보시던 차량들은 전부 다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반면에 이 차량은 조금 더 브라운적인 특징을 많이 써서 확인을, 실내의 고급감을 더 더해줬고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뒷좌석을 이렇게 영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실내가 넓죠. 베이지색을 가지고 있는 차량의 실내 색상이다 보니까 확실히 공간감에서도 조금 더 넓어 보이는, 그리고 밝은 느낌을 더 전해줍니다. 그래서 안에 탄 사람으로부터 하여금 기분이 좋게끔, 그리고 운전자도 확실히 내 차의 고급스러움을 나타낼 수 있는 게 이 시트의 느낌이라고 저는 보여지는데, 일단 나파 가죽, 디자인 셀렉션, 파이핑된 가죽들 통해서 이 차량의 시트의 고급감들은 전반적으로 영상으로 나타내서 보이실 거고요.
이런 기본적인 부분들은 전부 다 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으니까 이런 것들 오셔서 진짜 실제로 감촉으로 느껴보시고 운행해 보시면서 이 차량이 내 차가 됐을 때 어떤 느낌으로 탈지, 그리고 얼마나 운행을 할지 느낌을 조금 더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실내로 한번 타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실내로 탔을 때의 뒷좌석의 느낌입니다. 제가 항상 보여드리고 싶었던 모습들은 EQ900은 워낙 뒤쪽에 운행하시는 차들도 있으실 거고 차량을 이용하시면서 이런 공간감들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뒤에 타신 분들로 하여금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여전히 보여줄 수 있는 이런 베이지 톤의 실내 색상 느낌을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고요. 네, 그래서 이 느낌을 그대로 가지고 가시면서 베이지 색상의 고급진 시트의 느낌을 즐기실 수 있는 양심카의 고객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양심카 정리 영상으로 한번 넘어가서 가장 중요한 가격과 차량 상세한 내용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떠셨습니까? 양심카에서 가져온 베이지 색상의 처음 가져오는 거죠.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베이지 색상의 EQ900입니다. 자, 차량을 보시면서 확실히 중고차를 보시면서 내가 원하는 색상, 옵션들을 찾기는 정말 힘듭니다. 하지만 양심카에서 가져온 이 베이지 색상은 정말 드문 차량이기도 하지만 의뢰해 주시는 고객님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역시나 베이지 시트의 관리성, 그리고 실내의 색상, 밝은 느낌, 그리고 우드의 조합들 한꺼번에 보시면서 EQ의 고급진 느낌을 조금 더 한층 부각시키는 그런 차량이었습니다. 그래서 가져온 차량이니까 양심카에서 정말 오랜만에 영상으로서 만나뵐 수 있는 EQ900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양심카 판매 금액을 말씀드리겠죠. 양심카 판매 금액은 4,090만 원, 4,090만 원의 차량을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희소성이 넘고 그 다음에 차량을 타시면서 즐거움을 또 느끼실 수 있는, 운행에서의 즐거움뿐만 아니라 실내 공간감에서도 즐거움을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양심카 고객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양심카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자, 마무리하기 전에 저희들 양심카 3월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매도비 혜택 받으시는 것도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 확인하시면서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항상 저희들은 차량 영상보다도 조금 차량이 가져오는 퀄리티를 생각하고 가져올 수 있는 양심카 딜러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